저 공항 가요. 지금 버스 기다리고 있어요. 있어요. 갑자기 이제 실감나기 시작했어요. 여행 가는 수화물 맡기러 갑니다.
런던까지 보낼게요.
네.
36파운드 영수증이고요. 이것 한번 확인하실게요.
아, 네. 한 번만 해주세요.
유명한 만남이?
10번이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완전 지쳤어요. 입국 심사 진짜 오래 걸려요. 진짜 진짜. 별거 물어보지도 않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야 대체? 저는 몇 박 묵냐고 하는 거랑 왜 왔냐? 그리고 왔다가 어디 갔냐 이거 3개 물어보고 끝났어요. 입국 심사가 하도 오래 걸려서 짐이 이렇게 나와 있음. 내가 여기 땅. 춥다. 빨리 자켓 꺼내서 입어야겠어요. 저는 터미널 4로 가서 train을 타고 지하철 언더그라운드 타고 런던 시내로 들어갈 거예요. Travel card는 여기는 존 6여서 1에서 2 travel card는 여기서 구입을 할 수가 없대요. 그래서 그냥 Oyster card 충전했어요. 도착했어요. 저 에어비앤비 했거든요. 그래서 방금 호스트 분이 오셔가지고 키 사용법 여기랑 1층 도어 lock이랑 이 앞에 입구랑 다 사용하는 방법 알려주시고 가셨는데 엄청 친절하세요. 남자분이셨는데 엄청 저 1층에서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문 열자마자 노래 부르시면서 써니 이러면서 나오셨어요. 방 보여드릴게요. 되게 작은 스튜디오예요. 그냥 원룸. 여기가 입구고요. 이 앞에 전신 거울도 있어서 사진 찍으라고 <laughs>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주방, 여기 핫초콜릿도 있고 와인도 마셔도 된다 했고요. 커피, 티. 파스타 면도 있어. 대박.
아, 저런 거 무서워. 그리고 여기에는 이런 것도 있다. USB 꽂는 거. 좋은데 저기 지도도 있다고 했고 헤어드라이어도 있고 그릇도 있고요. 이거는 아마도 전자레인지겠지? 여기 세탁기도 있고요. 냉장고 있는데 어떤 한국분이 이거 붙여놓고 가셨나 봐요. 자랑하셨어. 방은 짜잔 이렇게 생겼어요. 라이프 액자가 이렇게 있고 창가에 무서운 거 또 있어요. 뭐냐면 얘 <laughs> 좀 무서워. 추우면 라지에이터 이거 다이얼 돌려가지고 사용하면 된다고 했고, 이거는 소파 베드. 그래서 이 안에서 이걸 당겨가지고 쓰라고 했는데 안 쓸 것 같아. 귀찮아. 여기 보면 여기 다리미판도 있고 이거 런던 bedding이래요. <laughs> 귀여워. 이거는 컨디셔너, 에어 컨디셔너 인데 지금 날씨 추워져가지고 아마도 안 쓸 듯? 도착할 시간 돼서 여기 라디오에 음악도 틀어놨고요. 귀엽죠? 여기도 거울이 하나 있고 여기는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이런 그림이 걸려 있고요. 필요한 거 사용하라고 해놨고 여기 세면대가 작게 있고 거울이 있고요. 저거를 왼쪽으로 한 다음에 온도를 맞춰서 사용하라고 하던데. 자, 이렇게 하고 끝이에요. 저는 이제 마트에 조금 나갔다 와볼까. 밖에 추우니까 가디건 입고 나갈 거예요. 가볼까? 이렇게 나가면 한 집이 지금 호스트의 룸이에요. 여기도 거울이 있어요. 거울, 거울. 거울이 두 개나 있어. 여기는 2층이라서 걸어 내려가야 되는데 좀 가파르네. 흰색 문이 있어요. 여기는 나가면 바로 시내야. 여기 완전 시내. 소호 시내 안에 있어요, 숙소가. 근데 지금 엄청 시간이 늦었거든요? 11시인데 사람이 엄청 많아요. 금요일이라서 그런가? 담배를 너무 많이 펴. 사람들이 엄청 많아서 카메라 꺼내기 약간 무서워. 엄청 술 취해 있고 엄청 담배 피고. 그리고 방금 아까 되게 충격적인 거 봤는데 남자들이 소변 보고 있는 거예요, 밖에서.
완전 깜짝 놀랐어. 빨간 버스다. 안녕. 너무 추워. 나 이게 제일 두꺼운 옷인데 어떡하죠, 앞으로? 도착했다. 테스코. 오, 맛있겠다. 이거 붙어있어서 있어 보이는데 과일이 먹기 좋게 이렇게 엄청 많아요. 하나 사면 2파운드고 두 개 사면 3파운드여서. 여기도 meal deal이라고 적혀있는데요. 샌드위치 종류에서 하나, 스낵 종류에서 하나, 그리고 음료수 종류에서 하나 사면은 3파운드래요. 사람들은 다 어디 가는 걸까, 이 밤에? 일단 줄 서 있어야 돼. 밖에 사람들이 너무 담배 펴가지고 머리에 담배, 잠깐 마트 갔다 왔는데 담배 냄새가 엄청나요. 좁을 줄은 알았는데 생각보다 더 좁네. <laughs> 맨날 마트에서 보이면 사는 거. 모짜렐라에 구운 토마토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 집에 있던 와인인데 좀 마셔볼까요, 이거? 됐다. 테이블이 없어서 의자 두 개 붙여 먹어요. 근데 사실 저기 있긴 한데 침대에 앉고 싶어.